네, 독도사랑음악회 창원, 창원문화 공연장에서 어, 제사십육 회 시민과 함께하는 독도사랑음악회 일부 진행을 맡은 엠씨 박세렉 인사 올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저희 독도사랑음악회는 창설자이신 어, 김현진 회장님으로부터 이렇게 창설이 되어서 오늘날 이렇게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곳 공연장에서 코로나가 지금 너무 많이 극성이죠? 네. 그런데도 이렇게 우리가 공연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오늘 또 이 시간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어, 제가 일부를 처음으로 진행을 맡았는데 함께 이렇게 즐거움을 나누게 돼서 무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네, 어, 첫 번째 순서로 네, 빠른 진행을 위해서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독도사랑음악회의 창설자이신 김현진 회장님의 무대가 되겠습니다. 우리 김현진 회장님의 첫 번째 곡은 보고 싶은 독도 코리아, 두 번째 곡은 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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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습니다. 박수로 부탁드립니다.
그리운 독도 사랑의 사랑 독도 사랑아 아름답고 자원이 풍요한 땅 우리의 독도 독도 서도 아리랑 문화예술도 비오리 자랑스럽다. 헤어다리 사랑으로 지켜주는 손 천년기념물 삼백삼십육 도 물려줄 유산 다시 또 싶어 찾아왔다. 독도 사랑아 당당하게 자랑하자. 독도는 우리 땅이다. 독도는 코리아, 독도 대한민국, 독도 사랑 영원하라.
그리운 독도 사랑 사랑 독도 사랑아 아름답고 자원이 풍부한 섬 우리의 독도 독도 서도 아리랑 문화예술 꽃피우니 자랑스럽다. 해와 달이 사랑으로 지켜주면서 천년기념물 삼백삼십육 호 불러줄 유산 다시 또 보고 싶어 찾아왔다. 독도 사랑아 당당하게 자랑하자. 독도는 우리 땅이다. 독도는 코리아, 독도 대한민국, 독도 사랑 영원하라. 독도는 코리아, 독도 대한민국, 독도 사랑 영원하라.
네.